혹시 휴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텀블러를 찾고 계신가요? 이 1+1 접이식 실리콘 텀블러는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여행이나 등산, 출퇴근 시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쉽게 접히고 펼쳐지며 콜드 음료를 신선하게 유지해주는 뛰어난 보온, 보냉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500ml 용량으로 충분한 양을 담을 수 있어 실용적이며 세련된 파스텔 컬러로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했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1+1 구성으로 경제적이고 자바라형 디자인이 물병이 쏙 들어가 공간 활용도 뛰어나요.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접이식 텀블러로 일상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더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